한 손으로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운전해야 됩니다. 저도 고속도로에 한 손으로 운전을 많이 합니다. 반갑습니다. 금아입니다. 얼마 전에 어떤 분께서 댓글에 이렇게 남기더라고요.
영상에서 보면
꼭 두 손으로 운전하는 이유가 있습니까? 제가 예전에 한번 이런 걸 설명해 드리려고 했어요. 스티어링 한 손, 두 손. 한 십 년 전에 동생이 이제 면허증을 따고 한 몇 년 안 됐을 때 옆에 고속도로를 타고 가는데, 아, 고속도로에서 시속이 뭐 백 킬로미터 넘잖아요. 고속도로는. 이래 운전하고 있는 거래요. 이렇게. 야, 그 내 호되게 한번 혼을 한번 냈습니다. 동생한테 뭐라 했습니다. 스티어링 뭐 지는 방법은 정답은 없지만, 저도 이런 도로에 뭐 육십 킬로미터 도로, 국도 이런 도로에서 뭐 드라이브 삼아 이렇게 갈 때 이렇게 운전합니다. 이렇게도 운전하고 또 편하게도 운전하지만, 이게 낮은 속도에서 스티어링과 이 높은 속도에서 스티어링은 완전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뭐 얼마나 편안하게 좋습니까? 이렇게 가면 운전하면 이어 잡아도 되고, 뭐 이어 잡아도 되고, 밑에 이어를 잡아도 되고, 그렇지 않습니까? 어디를 잡든. 근데 이게 고속도로에서 만약에 이렇게 잡다가, 고속도로라고 칩시다. 한 손으로 운전해야 됩니다. 저도 고속도로에 한 손으로 운전을 많이 합니다. 이래 운전하면 왜 안 되냐면, 여기 겨드랑이 있죠? 여기 뭐 이 손이 되든 이 손이 되든 이 어깨가 겨드랑이가 이래 벌어지면 힘이 하나도 없어요. 이, 이 팔은 히바리가 없습니다. 이거 지 근육만 이래 있다 해도 그 힘 없습니다. 야구 선수들이 뭐 베리본즈나 양준혁이나 뭐 이래 폼이 이래 이래 벌어지 가지고 이래서도 칠 때는 이게 이게 팔꿈치가 몸에 붙어야 된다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야 이 팔꿈치하고 이까지 이 빵 대처를 할 때 이게 힘이 없단 말이에요.
변수, 사고,
그러면 어떻게 했어요, 차가? 아, 위험하죠. 그 뭐 상상도 뭐 하기 싫습니다. 이 스티어링 대처가 안 됩니다. 그렇지만 이 옆에 사이드 세 시, 아홉 시에 이거를 잡고 있으면 한 손으로 운전을 해도 이 힘이 꽉, 이 몸 힘이 들어간단 말이죠. 뭐 스티어링에 이렇게 잡고 있어도 이 뭔가 안정된 그런 힘이 들어갑니다.
부드럽게.
운전이나 운동이나 뭐 기본입니다. 이 고속도로에 막 이래 운전하고 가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. 이게 그냥 갈 때는 괜찮아요. 백 킬로미터 넘어도. 그렇지만 어떻다, 뒤에 차가 좀 있어서 재연을 해드리기가 좀 미안한데, 차가 좀 없으면 한번 급한 상황을 연출해 보겠습니다. 지금 차가 좀 많이 없기 때문에 가다가 뭐 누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복원이 된다 아닙니까?
들었다가 이 복원이 되는데 이 한 손으로, 한 손으로 하기에 제, 제가 못하겠습니다. 진짜 바로 쳐봐할까 싶어 갖고 못하겠습니다. 이게 안 됩니다. 이게 대처가 안 됩니다. 사고는 미리미리 예방해야 됩니다. 폼도 나고 좋지. 이래 다 선글라스 끼고 이래 댕기 뭐 이렇게 조금 속도가 뭐 백 킬로미터 이상 팔십 킬로미터 이상 된다 하시면 양손으로 하는 게 도움됩니다. 이쪽이 붙어 있으면 그래도 낫습니다. 그래도 훨씬. 와, 이거는 내가 확 그, 겁이 나서 안 되네. 이게 힘이 안 들어가. 힘이 놀아본다니까요, 팔이. 만약에 그래갖고 뭐 뒷동짜바리가 돌아갔다, 뭐 피시테일이라고 하죠. 그런 상황이 고속도로에 생겼다 이래 있으면 그냥 그냥 뭐 쳐박으십시오. 뭐 잡는다고 이래 사지 말고 손목 다 부사질 봅니다. 예. 이 대처가 대처가 잘 돼야 돼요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또 장점, 이 두 손으로 하면 좋은 게 교차로나 어디든 방향지시등 켤 때 이 몸에 빼입으면 엄청나게 노련하게 신속하게 한 손으로 하다 보면 이게 방향지시등을 이 정도 돌렸을 때 못 킬 상황이 생겨. 그러면 막 그냥 막 돌리는 기라. 예. 이 버릇이 되면 이제 깜빡이도 안 켜는 기라. 예. 저도 한 손으로 잘 돌리고 합니다. 주차해 갖고 돌아 나가고 할 때 저 이십 몇 톤 트럭들, 버스들 급하게 막 좁은 데서 돌려야 될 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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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야 되는데
기어 변속과 핸들을 동시에 이용할 때
그럴 때는 뭐 언제든지 한 손을 이용하시고, 고속도로 달릴 때는 절대 위에 파지 안 됩니다. 옆에 옆에 이 한 몸과 같이 이까지는 돼야 됩니다. 그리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조향. 예. 꽉 쥐라 했다고 이걸 꽉 이래 쥐고 있는 게 아닙니다. 이 뭔가 이 제 영상의 의미를 잘 아시겠지요, 여러분들. 그리고 또 운전하실 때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두 손으로 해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
한 손처럼 끊김없이 보드랍게
이 연습을 많이 해야지.
그리고 초보분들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될 수 있으면 뭐 그렇게 해도 되지만 연습을 좀 하셔가지고 넘길 때 조금만 더, 예, 짧게 짧게 하지 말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서 이렇게 하는, 이렇게 조금만 더 가서 이렇게 하는 방법을 키우시기 바랍니다. 왜 그러냐면 그게 속력이 없을 때는 괜찮은데 속력이 조금 있어 버리면 뚝 뚝 뚝 뚝 뚝 뚝 끊기다가 악셀을 모르고 좀 밟아보면 훅훅 하다가 이게 부드럽지 못하니까 차가 뒤뚱뒤뚱 그런 경우도 생깁니다, 여러분들.
본인도 놀라고.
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, 감사합니다.